안녕하세요. 스푼티비 유튜버 정소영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가을이 오면 건강보험 리뷰할 때가 다가옵니다. 저 또한 1년 12달 중 가장 바쁜 기간이기도 한데요. 특별하게 메디케어 총정리! 오늘은 첫날이니 기본적인 메디케어 토대와 기본 상식 쉽게 가볼게요. 특히 58년 개띠 언니 오빠들 절대 이 영상 놓치지 마세요. 메디케어는 일반적으로 65세에 주어지는 연방정부 건강보험 혜택입니다. 물론 65세 이전에도 루게릭병과 같은 장애인 판정이나 말기 신부전증과 같은 중증 질환을 가지신 분들은 신청이 가능하지만 우리 영상에서는 65세 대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메디케어 카드를 보면 Part A, Part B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먼저 Part A, Hospital, 병원에 입원하거나 퇴원 후 재활센터에 들어가거나 호스피스 케어 혹은 home care 등이 Part A benefit이고요. 두 번째 Part B, Medical, 닥터보고 외래 수술하고 검사하고 X-ray, MRI, CT 이런 모든 의료 서비스와 의료 장비, 예방 서비스가 Part B의 benefit입니다. 그럼 메디케어는 보험료가 있습니까? 당연합니다. Part A는 40 크레딧, 즉 10년 이상 세금 보고를 하신 분들은 보험료가 0이고 Part B의 보험료는 2022년 기준 170불 10전입니다. 물론 income이 많으면 income 기준에 따라서 보험료는 달라지게 됩니다. 그럼 65세가 되면 누구나 메디케어를 받나요? 그렇진 않습니다. 5년 동안 연속으로 합법적인 신분이어야만 메디케어 수혜 자격이 됩니다. 가든그로브에 사시는 57년생 유선생님 부부가 전화가 오셨어요. 메디케어 신청을 해야 되는데 도와주세요 라고. 나의 첫 번째 질문은 소셜시큐리티 연금을 받으세요 하고 물어봤죠. 그분들은 아니요, 우리는 66세에 받을 예정이에요. 정소영의 똑딱 꿀팁! Early retire 하시고 social 연금을 받는 경우나 또는 철도 퇴직연금을 받는 경우에는 자동으로 메디케어가 발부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내가 직접 신청을 해야 됩니다. 65세 생일달 전후 3개월씩 total 7개월의 기간에 신청하시면 되는데, 신청 방법으로는 첫 번째, 전화로 800-772-1213, 두 번째, 소셜시큐리티 사무실에 직접 방문하셔서. 세 번째, 온라인 신청이 가능합니다. 초기 가입 기간인 7개월을 놓치신 분들은 매년 1월에서 3월까지 신청 가능하지만 신청 연도 7월부터 가입이 되고 페널티가 부과되니 가입 기간에 맞춰 신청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다음 시간엔 간단히 본인을 인증하며 온라인으로 메디케어를 신청할 수 있는 방법 소개해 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